요즘에 제가 라이브 때나 영상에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죠. 안전이 제일 중요하다고. 왜냐하면 저도 운동 짬밥이 20년이 넘는데 저도 다친단 말이에요. 저도 모르게 다치는데, 근데 1, 2년, 3년 되시는 분들이 이제 막 이 어깨뽕이 차오른단 말이에요. 운동 좀 하다 보면 힘 좀 세지고 나도 막 300, 500 할 것 같고, 그러다 보면 안전에 대해서 되게 조금 둔감해져요. 그러다가 다치면 크게 다쳐요. 네. 그러다 보니까 가장 중요한 게 이제 헬스장에서 슬리퍼 신지 마세요. 이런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네. 원판 떨어뜨리면 들기는 5kg인데 내리면 가속이 붙으니까 그 좁은 단면에 딱 그 뼈가 맞으면은, 예, 탁, 탁 이렇게 분쇄골절 나거든요. 저는 또 봤어요, 실제로. 네. 그러다 보면은 헬스하러 와서 진짜 병원에 몇 달 있을 수도 있다.